제임스 바지, 제임스 조끼, 제임스 옷, 제임스가 버리려던 가방. 맙소사. 난 제임스 미니미가 되었어. 제임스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아, 딸기 사랑!
소리를 지르지 왜?
<laughs>
새집 할머니 팥죽통 안 들고 왔다.
소쿠리도 가져온댔잖아.
아, 맞다. 아니다, 여러 개 모아서 갖다 드리자.
아이고, 소쿠리 딸기 달아이.
딸기 따라이. 울산공항 뒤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도착했다.
도착했다.
아따야.
어허, 딸기 판매 오픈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오, 딸기. 오늘은 산타가 아닌가?
산타 맞아요.
아, 산타 맞아요? 뭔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16,000원이에요?
요거가 섞어가 뭐 아래는 그래 팔았는데 이제 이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선별해서.
16,000 곱하기 5, 6에 35, 1은 8만원. 오, 이 난로 되게 좋네.
그래도 이거 만들어야겠다, 난로를. 아, 감사합니다.
와, 오, 예, 예.
오, 이야, 이거 엄청 크다, 씨.
이거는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인데.
<laughs> 이야, 이게 하나로 보이지만 한 두세 개가 붙어있는 모습.
<laughs> 아니요. 이거를 한 소쿠리 주셨어.
Oh my God.
딴 거라서 손님 조금씩 덜어드리는데 나눠드리면 거의 맞아요, 이거.
Oh my god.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요만씩 덜어주거든요.
만들라고 드럼통 하다가.
요거 사놓아.
드럼통까지 하면 안 되고요.
네.
파는 데가 있어요. 이 간, 이 뚜껑 철.
네.
이걸 까야 돼요.
아, 요거 두꺼운 걸로.
예, 얇은 드럼통 하면 한 몇 분 안 되면 그냥 녹서 없어져. 중고 철판 파는 데 있거든요. 그런 데 가가지고 사야 돼요.
이 한 소쿠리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다 잡으세요. 예, 요래 잡고 요렇게.
아.
예.
딸기와 함께 금복이네로 갑니다.
아, 맛있어.
지금 사가지고 지금 금복이네 가는데요.
네.
사장님께서 아이고 한 소쿠리를 주셨네요.
아이고, 나눠주시라고 주셨구나.
<laughs> 금복이네 집 가다가 멈췄죠?
아이고, 기름 맛집이잖아, 여기가. 제일 싸.
<laughs>
오피넷이라고 전국 주유소 기름이 얼마인지 이게 체크하는 그런 웹사이트가 있다? 거기 가서 봐도 엄청 이게 저렴해.
웅촌 알뜰 흥연주유소. 웅촌은 돼지고기도 맛있고 농산물도 맛있고 기름도 맛있습니다. 집에 갈 때 꽉꽉 눌러 채워가세요.
기름 맛집.
동영상 찍고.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상 올렸는데?
아니, 그거 노트북은 어떤 거 써야 돼요?
네. 노트북이요?
예, 저 동영상 찍은 거 편집하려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맥을 써야 돼.
금복아, 아까 영상에서 영상 누르기 전에 보였던 그런 시츄에이션을 즐겁게 한번 보여줄 순 없겠니?
두두두 두두두두. 우리의 장비들이 쫙 진열이 돼 있고, 엄마가 적었나 누가 적었나? 누군가가 이상한 괴물을 그려놨네요. 이게 어떻게 금복이지? 아, 카메라 빨면 안 돼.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요, 제임스?
산양유인데,
직접 짜왔어? <laughs> 멍청이.
이게 좀 이끌어 온 거 팍 오르는 게 있어. 이게 팍 올라온다.
응.
올라오지, 올라오지, 올라오지. 응. 일반 유가 아니라 산양유야. 소젖이 아니라 양젖. 산양유.
염소야.
아, 쏘리. 염소. 맞다, 맞다. 바보구나.
사냥이라서 양인 줄 알아.
양이냐, 염소. 응.
와씨, 투샷이야. 미쳤다.
응.
산양유는 약간 원래 약간 돌가루 맛 같은 그런 맛이 있는데 커피 맛이 쓸까?
응. 응. 한번 먹어보는 거지 뭐. 도전.
허니보이는 역시 꿀을 이빠이 넣네요.
아니야, 이파이가 아니야. 나오지도 않는데 뭐 이파이. 나오지가 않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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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봤나, 봤나, 봤나. 오, 씨.
짜! 산양유 원래 이렇게 짠가요? 소텐데 완전. 허니보이 엄청난 꿀.
아니야, 이거 한 방울 넣은 거야, 지금. 이거 안 나와, 지금.
물.
오, 짜다. 왜
그치? 뭔가 잘못됐어. 짜.
이렇게 짜냐?
<laughs> 그랬지. 짜다고. 뭐가 잘못된 걸까? 저 그릇이 잘못된 냄비가 잘못된 건가? <laughs> 뭐하니?
못 먹겠어.
장난해!
아니, 요거.
하나만 먹어.
싫어. 지금 물이 많잖아. 아, 없는 거 같고 치사하게 진짜. 그래. 아, 추워서 먹었어. 노가다는 이게 음식발이야. 노가다는 믹스커피지.
특 잘 당겨놨네. 제임스 작업하기 전에 원래 태극기 앞에서 국민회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나?
국기에 대한 경례! <laughs> 너 기지개 편이? 응? 금복스? 머슴이 따로 없구만.
벨트를 사야 되는데, 씨.
멜빵이 낫지?
매일 빵, 매일 빵.
응.
요거를 이렇게 할 수 있어.
생존성 하나 끝내주지 않나.
금복이는 혓바닥을 한쪽으로 딱 내밀고 귀염뽀짝하게 쳐다보고 있네요. 혓바닥 옆으로 내밀고 있다니까 딱 입을 닫았어. <laughs>
이거 챙겨봅시다.
이 코팅된 장갑을 껴야지만 손이 망가지지 않아요.
그치, 안에 이제 먼지가 안 들어가니까. 아, 힘들어.
나는 몰라. 진심 냄새가 나? 냄새를 맡은 금복이의 표정을 보십시오. 뭐라도 시키면 다 할 것 같습니다. 힘들죠? 응? 응? 얼어서 이게 한 덩이가 됐네요. 에이, 진짜. 여 들러붙나봐. 이마에 요란스럽게 먹기 있나 없나.
와, 끄끄 와, 미친. 다 얼어붙네.
누가 뽑아야지. 생각 뽑아가지고 이제. 그냥 뭐 그 까나.
얼음은 얼음. 아씨.
못 먹는다, 얘는.
얼었다. 아씨. 녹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녹아야 돼.
제임스가 만들고 있는 모통.
껍데기는 날라가 실행하면 된다.
잠깐만. 오, 씨! 잘못 달았네.
겁나 웃긴다.
재단을 잘못했구나.
겁나 웃기다.
한쪽은 두 개 했어야 되는데, 양쪽 다.
<laughs> 대방어. 두두두두두두.
응. 조심해. 조심해.
회를 안 먹는 엄마가 회를 써네요.
간이 심심하니까.
아구탕 한 대접을 떠가시네.
자기가 다 먹을 거 아니야.
뼈 발라내라 여기.
아구탕 시원하다.
이제 그만해라. 이제 물어. 이제 소주 한잔 물어.
간장포장 뭐야?
제사 때.
제사 때.
뭐 생선 키우는 거 꼬지.
하나 드릴게요.
까게 해가지고 껍데기 오면 요 다 찌리내고 해충해충하니 반대편 아래 큰 집에 공부하라고 아들 저 2층에 물 강이가 들려주고 문학계 내 안에 지키는 지는 줄 타고 저리 놀러.
신기하지 마들.
신기하지 마들.
미니 난로로 살아가는 거야? 아니면 재료로 살아가는 거야?
미니 난로를 만들 고물을 찾아다니고 있죠?
고물상을 일단 가보겠습니다. 고물상, 고물상, 고물상. 우리 지금 가자, 고물상. 우리 지금 가자, 고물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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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물상.
그런 거 할 거면 배터리 낭비하지 말라고.
아, 알았어. 미안해, 바이바이.
난로의 재료가 되는 철판 사러 왔습니다. 이건 철인가? 잘라주시나요?
안 잘라주지. 우리는 팔기만 하는 거지.
아, 그럼 이거 어떻게 잘라?
잘라, 그 그라인더 잘라야지.
우리가 찾고 있던 플라스틱이 엄청 많아요. 오! 자기 들어봐. 빙그레 발견. <laughs> 6,000원, 6,000원, 8,000원, 14,000원.
갖고 이렇게 쓰는데 자르기도 이게 철판이 안 두꺼워서 이게 괜찮고요.
오, 좋다.
뭔가 여기 보석 같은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예.
오래 쓰고 내년에까지는 대부분 쓰시기는 하는데 요거는 한번 첫 시범하시고 보일러통으로 멋지게 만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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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때 바퀴 다셔도 돼요.
바퀴 있어요?
바퀴요.
파세요?
회전되는 거 가져가셔야 돼요.
네,
네. 확인해 보시고. 이 사장님 얼마예요?
그 얼마나 하기 1,000원씩
<laughs> 1,000원씩이면 싸게 드리는 거다.
천문점 가면 한 개 5,000원 한다니까.
우리 자주 올 거예요, 사장님.
가스니 제일 길들여볼까.
오늘의 일정 마무리. 두두두두둔. 거치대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화로의 다리가 완성되었어요.
여기 아니.